실컷 했잖아.
누가 빵 웃겼나?
해도 해도 또 모자란 게.
<laughs> 누가 빵 웃겼어요?
누가 방귀 끼는데?
나 방구 안 끼는데요.
빵꾸 냄새 약간 나는데.
나는
바깥에 뭐, 씨,
바깥에
나는 아닌데.
거름 냄새가.
냄새겠지.
바깥에 그런 냄새. 근데 오만은 이거 나오고는 방구 안 끼더라.
오토바이 그런 냄새.
오전 전에 자다 방구 끼는데 이틀 방구 안.
오늘 잘 못 먹었다는 소리네.
원래 전에 저 방구 끼면 막 방구 냄새 억수로 나는 사람 나오고 한 게. 그래 저 구원은 방구 끼도 냄새가 안 나는데 무엇이도 바로 <laughs> 핑계 걸는가 보다. 그거 방구자 여자들이 어디서 방구 끼는 분위기 있대. 되나?
왜?
그렇지 자유 가스인데 그래.
그게 건강하다는 표시다, 엄마.
그래도 젊은 여자들이 막 대놓고 벌써 냄새 나는 사람 억수로 나.
이제는.
진짜.
그게 장이 안 좋다는 거다.
씨, 찍으려니까 뭐, 역광이래 버려.
어디 동네 검진한 건 연락 안 오대요. 이방하고 검진한 거.
한 일주일 걸려야 될 건데, 1, 2주.
전화도 어떻게나 오던지.
아, 내가 검진해야 된다, 참.
무조건 검진해야 다 검진.
약 500m 앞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아직은 또 뭐네.
이번에도 그래 뭐 뭐 우리 딸 작은 딸 치과 있는데 이관이 그래가 지금 치과 의사한테 가는 게 물론 대학병원 토요일 날 내가 한 달 넘었어.
<laughs> 해변가가 멀다. 멀어져 버렸다. 지도상.
그래가지고 8시간 수술하는 10시간을 했다. 입이 되는 거. 그래가 내 이제 죽을 중환자실에서 죽을 호스로 막 돼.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그래가 퇴원한다고 안 하고 또 거북이 딸 살로 떼가 이관에 이관에 다리가 또 아파.
잠시 후 30km 단속 구간입니다.
살대인데 거기가 더 아파. 그래 큰 딸이 또 그 배가 있는 동생한테 육포에 일하러도 못 가고. 그래갖고 이제 아래 병원에 간 테리면 전화를 해놨고 딸이 또 봤네. 근데 오마이가 이제 검사만 해놓고 왔습니다. 딸이 또 집에 있는데 작은 딸이 작은 딸은 아들만 큰 딸은 딸만.
가마초등학교.
작은 딸 신랑은 지금 공항에 있어요.
우와, 뭐.
덩치도 크고. 큰 딸 사이도 큰 딸도 학원하고 했는데 그 직장일이 나오고 신랑한테 그 사무실에 그 배달 집에 앉아가 명통 생기라고 만나 딸아들 손녀들이 둘이가 엄마는 와사노 아버지하고 말아라 이란다.
멀어져 버렸다. 해변가가 멀어지고 있다. 아니,
그래도 꼬매로 그런 이제 연긴 줄도 모르고 언제나 때만 바라고 다니는.
뭔데 이거?
그래 딸 둘이가 아빠가 이것저것 다 해라 막 딸아들.
그때 작은 딸이 맨날 아바이 땅까지 도망가고 그래도 작은 딸이 엄마 큰 딸은 이제 또 엄마이 하니까 또 하면 만나는 건 노비가 또 말이야.
뭐 일단 뭐를
큰 딸이 또 이제 관리 못하니 뭐 과일이고 계란이고 성당이고 하면 무조건 큰 딸이 가고 작은 딸은 아무것도 안 가고. 근데 부모라도 그 집에는 손에 논이 있으니까 쌀을 갖다 먹 쌀이라도 치명에 갖다 먹는 거지. 그런 것이 나는 또 거리도
잘못도 안 됐나? <laughs> 저럼 더 먹을 때 안 됐나?
어쩐지
파란불입니다. 가줄까요? 어머, 이거 좀 한 개 형이 배워주세요.
한 알만
예, 이거 엄청 강하다.
입이 이어줄게.
오.
더럽다.
왜 우측 아니야?
아니, 왼쪽, 왼쪽, 왼쪽. 응, 맞는데.
이거 더럽게 질렀다 나.
표시가 돼 있잖아요. 저쪽으로 가라고.
아이고 아이고.
4.6km, 9시 반 도착 예정. 5분 전.
저것도 잘해놔. 음.
술 박물관.
세계 술박물관.
한번 다음에 가자.
혜정이가 남매 아이고 가스나가 말로 못하다.
예?
가스나가 말로 못하다. 집안에 와도 그런
말을 늦게 하는 그게
늦게 놓으면 댕긴다고 돈이 많이 들어.
몇 살이야?
이제 원래 세 살이가 화장지 그리고 한
주민이도 말 늦게 터졌다.
늦게 그때 늦게 거의 3정도 늦게 하다 7살 먹었어.
응.
많이 먹는 살.
우측 커브에 주의하세요.
주민이 좀 늦게 해가지고 말이 없어. 그러니까 단어하고 그 문장이 완전히 늘어버렸네.
그래 늦게 한 게 똑같다.
어.
말 잘한다고도 근데 요새는 아무도 하네.
뭐 작년에 뭐 좀 애들 뭐 그렇다대 코로나 걸려가 선생님들이 마스크 끼고 얘기하니까 입을 보고 애들이 조금 언어를 좀 습득한다는데 그래가 좀 말이 좀 느린 애들이 많다던데 코로나 때문에.
천천히 말이 금방 단어가 아니고 문장으로 틀어내야 안 그렇다니까 그죠. 주민이 말 그 엄마
약 700m 앞 표선 교차로에서 표선 해수욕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랬던 게 한 번 말 터지니까 문장으로 이야기를 하게 되는 거야.
내가 참
문장으로 얘기한다고?
응, 문장으로 그러니까 단어를 다가 연결시켜가지고
말해주고
천재인데.
말해주고
알았대요.
내가 나왔는데.
그러면서
다 났는데.
약 300m 앞 표선 교차로에서 표선 해수욕장 방면 우회전입니다.
그 엄마 어머니 결혼 김에
약 500m 앞 50km 단속 구간입니다.
야영장도 있네. 모구리야 야영장도 있네.
잠시 후
모구리.
바보다 이거 참도 아파트 장한테
우회전입니다.
어허, 이제 해수욕장으로 들어갑니까?
내가 지랄
바다가 또 보이겠네.
하라고
하려면은 완전
전세 다른 데는 뭐 뺑이 나오더라.
어, 병이 안 깨졌다, 안 깨졌다, 안 깨졌다.
전세 나나고 저거는
병을 얼마나 샀길래 소리가.
나가나고 그리고 그 누리고 3층으로 지랄로.
잠시 후 50km 단속 구간입니다.
혜진이는 저 통영인가 그거 옷장 산다. 이라고 안 가면 어째서 그러나 나 지 알아 그렇지. 천서 만서도 결혼하고 그럴 거잖아.
와와와와 이제
제주 부동산.
약 700m 앞 표선리에서 로터리에서 12시 방향입니다.
야, 가운데 유채꽃을 심어놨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됐다. 뭐 머리 그 사람 말 잘하면서 살.
여긴 돈 달라 소리 안 하겠네.
이건 돈 안 내도 되겠네. 돈 안 내도 됩니다.
들어온다.
어이구,
벚꽃 역광이다.
이거를.
도착 1.1km 전.
한도 참.
주정차 단속 구간입니다.
아마니타. <coughs> 벚꽃 날린다.
약 300m 앞 표선에서 로터리에서 12시 방향입니다.
이것도 벚꽃길이네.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방지턱.
벚꽃이 날리네 이제.
이를 치대라 버려.
800m 전.
벚꽃이.
잠시 후 로터리에서 12시 방향입니다. 이어서 좌측 방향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바다가 보이겠네.
와,
아직은 아닌가.
바다, 이번 다 바다 가운데서 잡고. 와, 말 봐라.
오호.
저 봐라.
잠시 후 해안도로 방면 좌측
저기다.
와,
방향입니다.
가자도 있고.
야, 진짜.
아이고나, 이건 그 해수욕장 맞네.
이야, 백사장 봐라. 멋지네. 낮게 돼 있네.
와, 아, 그래.
이야.
모래사장도
좋네.
아,
약 300m 앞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애들 들어.
맞네. 좋네.
표시를 막 해놨네, 사실.
백사장이 멋지네. 야,
백사장이 우선 느리네, 그래.
낮게 딱 돼 있네. 펼쳐져 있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펼쳐져 있네.
이어서 목적지 주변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보이네. <laughs>
와, 좋다.
아유.
바다가 좋다.
목적지에 도착하였습니다. 경로 안내를 종료합니다.
목적지 도착했다는 이리 되고 나죠.
왼쪽인 거 왼쪽.
초밥집도 있고. 아, 이거 좋네.
사람들 보내고.
와, 와, 차가 저 아까 차에서 닦는 집 놀러 가가지고 세차하네.
오호.
세차하네.
이야.
아이고, 좋다. 아,
이야, 바다다.
바다 왔다.
이거 가만히 하면 주소 될 건데.
바람은 또 부네. <laughs> 바람은 또 붑니다.
이건 요리 들어가지고 여기 모래가
뭐 물도 깨끗하고 사람 파도가
소감 한마디 하십시오. 오늘 마지막 날인데.
마지막 남았고 우리 아들 딸 건강하고 농사 지르고 엄마 구경 잘하고 너무너무 좋았어.
<laughs> 엄마나 건강하면 됩니다. 엄마는 건강하시면 됩니다.
너무너무 고마웠어요, 아들 딸들아. 건강하고 엄마도 아들 딸하고 조용히 장사하고 조그만에 이만하면 사면 가볍고 그만 저렇게 저게 배도 오고 거가 저 고기 가는 거 바다 가운데 고기 봐, 고기 해치고 가는 거 딱 가운데 봐.
엄마는 건강하면 됩니다. <laughs> 그렇네요. 맞네.
봐라 저 봐라.
오호.
고기가 두 개 가다 또
고기 아이가.
고기 이제 하더라.
<laughs> 야, 물이, 야, 여기 수영하기 낮아서 엄청 좋네.
저 봐. 또 고기 해치. 낮아도 물이 좋지.
맑아 보인대.
물이 깨끗하다.
대박이네. 야, 그래도 엄청, 전체적으로 낮게 딱, 물이 좋네, 좋아.